반갑습니다. 크립토스코프입니다. 오늘 준비한 코인은요, 쿼크체인입니다. 구독자분들께서 쿼크체인 관련하여 분석 영상을 빠르게 남겨달라고 요청하셔서 준비를 하였는데요. 영상을 시청하기 전에 앞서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이 코인 분석해달라, 저 코인 분석해달라 이런 많은 요청들이 들어오는데 제 몸이 한계이다 보니 전부 다 도와드릴 수는 없습니다. 우선 언급이 가장 많이 된 코인들 위주로 찍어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시간이 남을 때마다 요청드린 코인들은 수시로 찍겠습니다. 자, 해당 부분은 섭섭해하지 마시고 최선을 다하고 있다라는 것만 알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쿼크체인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대부분 장기 홀더들이 은근히 있더라고요. 물리신 분들도 계실 거고 최근에 뭐 사더라도 한 3개월, 2개월 정도에 사신 분들이 계신 것 같은데, 자, 우선 쿼크체인이 움직이려면 알트코인 자체가 움직여야 돼요. 자, 크립토퀀트 CEO도 말했죠. 알트코인 시즌 지연 이유 분석에 대해서 설명을 했는데, 자, 금일자 비트코인이 사상 최고치를 갱신하는 와중에도 알트코인들이 전반적으로 오르질 않고 올라도 소폭소폭 약간은 임팩트가 없이 움직이는 모습이죠. 자, 크립토퀀트 CEO가 말하기를 첫 번째는 기관이나 거대한 자금들을 가진 세력들이 오로지 비트코인에만 매수를 한다는 거예요. 근데 이건 당연한 얘기죠. 뭐 기관 ETF나 수십조 원, 수백억, 수천억을 가진 사람들이 알트코인보다는 비트코인 시장 대비 수익률이 높기 때문에 수요가 계속해서 몰리는 건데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기관들이 발행한 코인 기반으로 만들어진 ETF들이 알트코인을 많이 포함하지 않고 비트코인 쪽으로 비중이 크다 보니 이러한 현상이 생기는 겁니다. 자, 그러면 알트코인이 도대체 언제 가느냐, 이게 궁금하신 거잖아요. 정답은 아무도 모릅니다. 이걸 안다고 하면은 사기꾼이에요. 그런데 하나 예상되는 건 있죠. 비트코인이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조정을 볼 수 있는 시기는 다가왔다라고 보는 겁니다. 조정이 도대체 언제쯤 나타나느냐라고 생각한다면 제 생각에는 트럼프 취임식 이후에 1월 20일, 25년 1월 20일 이후에 한번 조정폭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러면 지금 이 뉴스를 보셨듯이 비트코인 지배력 내려가자 알트코인들 쑥쑥 올랐다. 왜일까요? 당연하죠. 비트코인으로 차익 실현을 받던 투자자들이 어디로 가요? 저평가되어 있는 알트코인 쪽으로 수요가 몰릴 것 아니에요. 그게 이더리움이 될 수 있고 리플이 될 수 있고 몸집이 시총이 좀 큰 알트코인 쪽으로 수급이 몰릴 수 있다는 건데, 우선 비트코인이 좀 빠져야 됩니다. 알트코인이 본격적으로 오르려면. 비트코인이 대장격에 속해 있으면서도 상승폭이 막 적은 것도 아니고 시원시원하게 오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비트코인의 불꽃이 좀 꺼져야 되는 겁니다. 그 시기는 제가 봤었을 땐 25년 1월 20일 트럼프 취임 이후에 일종의 재료 소멸, 차익 실현 물량들이 출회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자, 그러면 알트코인은 지금부터 매수를 해도 나쁘지 않은 구간이라는 걸 말씀을 드리는 거죠. 자, 이 중 쿼크체인이 왜 괜찮은 매력도가 있느냐? 쿼크체인은 엔터 쪽이랑 게임 NFT 관련된 코인이거든요. 지금 뭐 한국이 시장이 안 좋다, 뭐 미국 같은 경우는 경기 활황기를 펼치고 있는 상황이지만 경기 위기 시그널은 보인다는 이슈가 있거든요. 지금 당장은 아니겠지만 미국 부채가 상당히 증가하기 때문에 경기 침체로 빠져들 가능성이 아예 없는 건 아닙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의 산업 전망만 봤었을 때 엔터나 게임 같은 경우는 경기를 타지 않는 특성이 있거든요. 예시를 들어볼게요. 한국 경기가 너무 안 좋은데 엔터 사업은 굉장히 훈풍입니다. 뭐 미국이 막 관세를 때린다고 해도 피할 수 있는 관세와 전혀 무관한 영역들이 바로 엔터 쪽이랑 게임 쪽이에요. 그럼 이 기반으로 가진 코인들은 최소한의 리스크는 덜 수가 있는 거죠. 물론 미국이 망하겠어? 안 망합니다. 경기 침체 시그널은 발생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코인 시장 자체는 한번 조정폭이나 큰 폭의 하락이 발생될 수 있는데 그중 영향이 가장 덜 받는 쪽이 엔터 쪽이랑 게임 쪽이라는 겁니다. 단순히 이건 가능성이 아니라 계량적으로 분석이 된 거고요. 그리고 NFT가 앞으로 상용화가 되고 있고 본격적인 상용화에 힘입는다면 NFT 기반 코인들은 주목을 계속해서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쿼크체인은 중국이랑 한국이랑 짬뽕이 된 코인이에요. 앞전 20년도에 쿼크체인은 중국 지방정부 자원관리 블록체인 플랫폼을 개발했다고 했거든요. 쉽게 말해서 중국 공무원들이랑 같이 일한 겁니다. 자, 중국이 어떤 국가예요? 굉장히 사회주의가 아직까지 있고 공산주의라는 개념이 있는 나라인데 코인을 받아들였다. 그리고 2020년도에 이건 뭐다? 쿼크체인의 신뢰도가 상당히 높고 실질적인 가치가 수반되는 거로 볼 수 있죠. 그리고 차이나머니가 어마어마한 폭발력을 가지고 있어요. 중국 인구수만 한 100만 원만 예를 들어 쿼크체인 산다고 해볼게요. 1000%가 뭐예요? 2000%, 30% 오르겠죠. 물론 이거는 희망 회로겠지만 그만큼 중국이 대놓고 밀어준다라는 거는 코인 영역에 있어 어마어마한 수요를 불러일으킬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NFT나 엔터 쪽이 중국에서 규제 완화가 보이고 있거든요. 중국에서 무비자로 한국 열어줬잖아요. 한국 사람들 비자 없이 그냥 중국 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건 뭐냐? 앞으로 한한령 해제는 본격화된 거고, 특히나 쿼크체인의 매력도는 한국이랑 중국이랑 짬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성장 시너지가 더 괜찮다라는 거죠. 그리고 엔터랑 게임까지 취급하고 있기 때문에 상승 모멘텀은 이만저만이 아니죠. 중국발 수혜 그리고 한국의 엔터 게임 쪽으로 시너지만 제대로 된다면은 이거는 상승 출발입니다. 단 알트코인 자체가 순환매가 돌아야 되는 건데 지금 알트코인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기도를 해야 돼요. 무슨 기도냐? 비트코인아 제발 빠져라. 비트코인아 제발 조정받아라. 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비트코인이 빠지면 알트코인이 빠질 수도 있겠다만 절대로 아닙니다. 비트코인이 올랐어요. 비트코인이 올랐는데 그거를 팔았어. 판 사람이 아, 나 수익 2천만 원 받는데 다시 비트코인 사겠다. 물론 이런 분들도 있겠지만 대부분 뭐냐? 코인 투자 맛을 보신 분들은 어떤 다른 코인 없나? 이런 코인이 오를 것 같은데? 이런 심리가 퍼져서 알트코인 쪽으로 몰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그래서 알트코인이 지금 시기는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1월 20일 이후에 비트코인이 조정 가능성에 염두된다면 지금부터 알트코인들을 매집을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 중에 하나겠죠. 결과적으로 지금 시기는 알트코인을 분명히 담아야 되는 시기인 건 맞습니다. 그중 쿼크체인은 시총이 가볍기 때문에 금방금방 튀는 성향들이 있어요. 그리고 이슈만 하나 작용된다고 하면은 뭐 30, 40% 이상은 금방금방 급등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쿼크체인의 앞으로의 방향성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거고, 자, 그러면 쿼크체인을 언제 매수를 하고 언제 매도를 해야 되는지가 가장 중요하겠죠. 자, 지금부터 바로 차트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차트는 쿼크체인 주봉 차트입니다. 자, 우선 제가 긍정적으로 보는 시그널은 첫 번째, 우하향 흐름을 유지하다가 한번 깨는 시그널이 나왔습니다. 깨고 나서 우상향 흐름을 타는 것 같았었지만 한번 밀린 모습이죠. 자, 밀리고 나서 거래량이 대폭 다시 한번 증가했었는데 이 거래량 자체가 최근 23년 대비 가장 큰 거래량입니다. 그러면은 올릴 가능성이 더 높다라는 거고, 추세 자체가 우상향으로 접어드는 초기이기 때문에 현재 이 부분 20억 원 부근은 돌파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데요. 그리고 단기적으로 각도가 좀 높은 우하향 부분을 뚫었어요. 이 부분을 뚫었습니다. 그러면 추세대로라고 한다면 현재 20원 부근을 돌파할 가능성이 높고 20원 부근을 돌파했었을 때 전고점은 당연히 뚫 것으로 보여지고요. 종가 마감 기준으로 이 부분 딱 20원 부근에만 안착이 된다? 그러면은 이거는 바로 이게 슈팅입니다. 어디까지? 이 부분까지. 40원 부근까지. 그 이상까지는 알트코인 자체가 시장이 움직인다고 한들 알트코인 중에서도 먹을거리가 많기 때문에 수익률 측면에 있어서는 40원 이상으로는 보지 않는 게 더 맞다고 생각을 해요. 이게 왜냐면 알트코인 중에 쿼크체인만 있는 게 아니라 이더리움, 뭐 스텔라루멘, 스택스 등등 여러 코인들이 있잖아요. 어차피 투자 수요는 다 분산될 겁니다. 자, 그런데 이슈 자체가 뭐 중국 NFT, 뭐 엔터랑 게임, 뭐 한류 열풍이다 이런 이슈가 나올 때 한 번씩 번쩍 뜨는 흐름이 예상되기 때문에 40원 이상까지는 욕심은 내지 말고 현재 부분에서 딱 40원 이하 한 39원 정도로만 봐도 되는 거죠.
그리고 알트코인의 장점이 뭐예요? 이게 사람 심리가 되게 웃긴 게 뭐냐면요. 지금 이게 18원이잖아요. 18원. 우리 돈으로 18원이라는 게 굉장히 적은 돈입니다. 약간의 밈코인 기질이 있는 게 이렇게 소액 단위로 기록하는 코인들은 금액 자체가 작다 보니 밈코인의 특성이 있어요. 이게 뭐냐? 사람 심리가 어떻게 되는 거냐면, 잠깐만 이거 18원이면 한 20원까지는 그냥 가지 않을까? 30원까지는 그냥 가지 않을까? 잠깐만 그럼 50원, 예를 들어 50원 갔다 할게요. 자 50원, 자 50원 찍었으면 100원 가지 않을까? 약간 이렇게 round figure처럼 딱딱딱 끊는. 근데 이런 심리가 앞전에도 뭐 밈코인들이나 일반적인 알트코인들 단가 낮은 것들이 실제로 그렇게 기록했던 적이 있잖아요. 코인 맛을 본 사람들이 이런 생각들을 하는 겁니다. 그럼 이런 생각들이 많아지면은 투자 수요는 당연히 몰릴 수밖에 없는 거죠. 물론 지금 말씀드린 거는 살짝의 희망사항이 엮이긴 했는데 없는 얘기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통계학적으로 봤었을 때는 이러한 흐름도 연출될 수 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고로 현재 부분에서 조정 부근이라고 하면은 굳이 따진다고 하면은 한 이 부근, 12원 부근, 12원 부근에서 분할 매집을 하는 게 가장 베스트고요. 현재 부근도 나쁘지 않습니다. 내 돈이 1,000만 원 있다라는 가정하에 비중 10%, 20%, 30% 정도를 담아서 12원 부근을 중점을 두고 40원 목표가까지 걸어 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기간 자체가 오래 걸리진 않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알트코인 중에서도 시가총액이 낮기 때문에 조금만 수급이 들어오면 펌핑이 뻥 하고 되는 매력도가 있어서 큰 금액보단 그냥 작은 금액으로 매수를 해볼 만한 코인인 건 맞습니다. 자, 여기서 만약에 40원까지 돌파를 했다? 물론 전고점까지 봐도 되겠지만은 모르겠습니다. 이게 워낙 전망이라는 것 자체가 단순 이슈, 뭐 예를 들어 중국이랑 한국이랑 짬뽕을 했고 엔터 쪽이랑 게임 NFT가 뭐 규제가 완화가 됐고 이러한 이슈라서 전고점 부근인 63원 뭐 이런 부분도 좋겠지만은 그냥 가급적이면 50원 부근으로 익절을 하는 게 가장 알맞아 보입니다. 금일 비트코인의 상승폭이 이례적으로 나오는 가운데 알트코인들은 좀 빌빌대다 보니까 스트레스 많이 받으실 거예요. 아, 이럴 거면 그냥 비트코인 할걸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아니요, 그런 생각 저버리셔야 됩니다. 알트코인은 분명히 옵니다. 비트코인이 좀 빠져야 알트의 집중도가 올릴 텐데 알트코인의 매력은 뭐예요? 시총이 무거운 것도 있겠지만 시총이 낮은 코인들 대상으로 펌핑이 이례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신규 투자자들이 비트코인에 몰린 것만큼 알트코인 맛만 보면 알트코인 매매 수요는 계속해서 증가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지루하시더라도 내년 1월 정도는 비트코인 조정폭으로 인해 알트코인이 상승 나올 가능성이 크니까 조금만 더 기운 차려주시고요. 저희 크립토스코프에서 항상 좋은 이슈와 좋은 소식들 계속해서 전달 드릴 테니까 저희 영상 체크하시면서 매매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만 쿼크체인 분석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끝으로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꾹 부탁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 유익한 내용을 준비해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할 테니 영상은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크립토스코프였습니다.